특별전에서 상영된 영화를 이제 배우님께서 고르시면서 아마 이제 근 한 삼십 년 정도의 삼십여 년간의 이제 연기 인생 그리고 영화에 대해서 좀 복귀를 하는 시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영화를 이제 선정하시면서 좀, 아, 그동안에 어떤 내가 좀 변화가 있었는가, 진화가 있었는가, 그런 어떤 것들에 대한 생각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 좀 심정을 여-, 들어보고 싶고요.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이번에 열 편의 선정 이유랄까요? 기준이랄까요? 이게 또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습니다.
음, 기준이랄 것은 뭐 특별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어, 제가 좋아했던, 제가 찍었던 영화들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어, 그런 점이 일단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고, 어, 또 어떤 의미가 있는 이 영화는 나한테 어, 내 영화 인생에, 지금까지의 영화 인생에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었다, 어, 그런 의미 있는 작품들을 또 선정을 했었고, 어, 음, 어, 또 열 편의 영화를 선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어, 좀 다양한 장르와 또 다양한 캐릭터를 골고루 어, 보여주고 싶다라는 뭐 그런 정도의 것들을 감안하면서 영화 선정을 해봤습니다.